안녕하세요. 맞춤경매 김유준입니다. 경매 결과 하나를 좀 보려고 하는데 제가 갔다 왔어요. 어, 현장을 갔다 왔는데 일단 분위기 한번 뭐 보시죠. 사람이 그래도 조금 있죠. 어, 지난번보다는 좀 있는 편입니다. 좀 있는 편이었고, 이거는 이제 제가 법원에 보면은 앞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지금 대구지방법원 서부지원에서 오늘, 그러니까 매각길이 오늘인 거, 이렇게 진행되는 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재매각 보증금 뭐 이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도 나와 있고, 어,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갔다 와서 봤는데, 어, 뭘 봤냐면 지금 네, 이 물건입니다. 이 물건이고, 지난번에 한번 제가 이거는 임장도 다녀왔었죠. 부동산, 어, 소장님 통해서 내용을, 어, 좀 들었었죠. 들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사건 번호가 이일타경 삼삼팔칠육, 어, 대구 달서구 감삼동에 있는 월드마크 웨스트엔드라는 주상복합 아파트예요. 주상복합 아파트고 연식은 한 십삼 년 정도 됐습니다. 연식은 십삼 년 정도 됐는데 여기 이따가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 주변에 붉은색 보이시죠? 상업지다 보니까 이거는 주상복합이고 주변에도 아파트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기사도 많이 봐 보셨을 거예요. 대구 미분양 넘친다, 대구 아파트값 떨어진다. 맞아요. 떨어지고 있어요. <laughs> 떨어지고 있고, 대구의 아파트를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어, 마음이 안 좋겠죠. 그래서, 어, 이게 지금 결과가 나왔죠. 최초 감정가가 십이억 육천이었는데 한번 떨어졌어요. 한번 떨어져서, 어, 삼십 퍼센트 떨어지니까 팔억 팔천이었는데 상당히 쌉니다. 상당히 싸고 너무 매력적인 가격이죠. 어, 이 가격에는 당연히 낙찰 못 받는다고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역시나, 어, 마찬가지였고 금액이 십억 약간 넘겼죠. 어, 약간 넘겨서 낙찰 받았습니다. 개인이에요. 개인인데 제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어, 실거주라고 하면 괜찮습니다. 실거주라고 하면 괜찮아요. 하지만 투자라고 본다면 약간, 어, 좀 금액이 매력적이진 않다라고 볼 것 같아요. 그러한 이유 중에, 어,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에, 어, 뒷받침하는 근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마 부동산을 조금 이렇게 아시고 공부를 좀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 이제 정말 잘 돼 있어요. 이제 부동산을 예를 들어서 공부를 조금 이렇게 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부동산 지인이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부동산 지인이라는 프로그램을 보면 각각의 지역에 뭐 예를 들면 뭐 대구 아니면 뭐 광주, 서울, 부산, 울산 이런 아파트들이 언제 입주하는 물량이 어느 정도 되고 수요와 공급, 기본적인 경제 원리에 따라서 아파트가 어떻게 공급이 되는지 어느 정도로 나와 있는지 알 수가 있는데 그 그래프를 보고 제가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구입니다. 수요 입주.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죠. 이 붉은색 선이 어, 적정선입니다. 그리고 이 푸른색 막대가 이제 공급을 나타내요. 그래서 수요와 공급의 그래프를 봤을 때 붉은색 점에 있으면 적정한 겁니다. 어, 수요와 공급이 적정한 건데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 푸른색이 빨간색 줄보다 더 앞서 있죠. 그러면 공급이 많다는 거예요. 기본적인 그냥 원리로 따져볼게요. 공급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공급이 많으면 아파트 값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사람들이 계속 뭐 이사를 옮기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새 집으로 뭐 계속 옮겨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옮겨갈 수도 있어요. 물량이 많으면, 입주 물량이 많으면 그만큼 새 아파트로 이주하게 되고, 그러면 헌 아파트들은 예를 들어서 뭐 임대를 준다라고 하면 임대 가격이 떨어지겠죠. 어, 임대 가격이 떨어져서 어떻게, 될, 어떻게 될까요? 임대 가격도 떨어질 수도 있고, 뭐 팔려고 해도 새 아파트 미분양된 물량이 워낙에 많은데 굳이 새 아파트가 아닌 헌 아파트를 살려고 할까요? 그렇지가 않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이 그 수요와 공급의 어떤 원리로만 따져도 아파트 가격을 대략은 어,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파트 가격이라는 게 뭐 기본적인 뭐 수요와 공급이 다가 아니거든요. 어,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도 있고, 어, 우리나라의 어떤 내부적인 경제 상황도 다 감안해서 어, 판단을 해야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그냥 이제 하나의 어, 지침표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을 텐데, 이십이 년도 많죠. 이십삼 년은 어떤가요? 지금 보시면 지금 아마 글씨가 보일지는 모르겠는데 수요가 만 이천입니다. 만 이천 개가 어, 필요한데 입주량이 삼만 칠천이에요. 그러면 약 세 배죠. 대구 같은 경우는 한 이만 개, 어, 한 이만 개가 적정합니다.
그런데 지금 상당히 많이, 그리고 내년만 그러냐, 내후년도 마찬가지예요. 내후년도 약 수요에 비해서 약 두 배, 내년은 삼, 세 배, 이십오 년 정도 되면 약간 적정할 것 같은데, 이게 예를 들어서 올해 소화를 못하면 내년으로 밀릴 수 있어요. 내년에 소화를 못하면 내후년으로 밀릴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밀리다 보면 이십오 년이라 하더라도 지금 입주량이 수요량에 못 미치긴 하지만 이게 영향이 안 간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결과를 보면 지금 시세하고 지금 경매로 낙찰받은 거랑은 좀 차이는 있어요. 지난번에도 분석하면서 아마 말씀을 드렸을 건데, 지금 아마 호가로 따져보면 여기 나와 있고, 제가 면적이 마흔아홉 평, 그리고 해당 경매로 나온 게 A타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실거래가가 십삼억 팔천이네요. 일구구. 이거는 아니죠. 동일한 평수는 아니죠. 아닙니다. 이걸로 따져보면은 최신 A타입 십이억 육천입니다. 백일 동. 그리고 십일억 오천 최저가격으로 따져볼게요. 백이 동 십일억 오천 고층. 그러면 지금 십억 오백인데 차이가 어, 뭐 한 일억 오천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런데 세금 정도 생각을 하면 어, 큰 의미는 없어요. 만약에 이제 실거주를 한다라고 하면 최소 한 일억 정도, 일억 정도는 벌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시세로 따져봤을 때. 왜냐하면 지금 경매로 나온 아파트가 인테리어가 안 돼 있어요. 지금 연식이 십삼 년인데 인테리어가 안 돼 있는지 어떻게 확인을 할 수가 있냐? 원 집주인 등기부등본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대략 예측 가능합니다. 어, 왜냐면 주인이 한 번도 안 바뀌었어요. 어, 주인이 한 번도 안 바뀌었다라는 거는 원 소유주가 분양을 받든 아니면 미분양이었을 때 사서 계속 쭉 살고 있었습니다. 살고 있으면서 리모델링을 할 수 있을까요? 할 수야 있겠죠. 당연히. 어, 부분 부분은 할 수 있을 텐데 올 리모델링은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테리어 생각하면 뭐 오천만 원 뺀다고 치면 한 일억 정도는 싸게, 어, 샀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일억 정도를 뭐 싸게 받았다 하더라도 이게 투자 목적으로 들어가 버리면 투자라는 거는 팔아야 되기 때문에 세금을 생각하면 큰 실효성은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낙찰받으신 분이 개인이셨기 때문에, 개인이셨기 때문에 실거주라고 하시면은, 어, 뭐 베스트라고는 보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어, 잘 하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투자로는 아니다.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다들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 이제 금리가 올라가고 금리가 오르고 또 경기가 썩 좋진 않죠. 썩 좋진 않기 때문에 많이 불안해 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뭐 해라 라고 자극 펌프질 하는 건 아니고요. 부동산이라는 거는 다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고, 그 과거에 짧은 기간에 너무 많이 올랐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 내려가면서 나중에 결론을 따져보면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됐다가 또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다다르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좀 편안하게 생각하시고 무리하게 하지 않는 선에서 하시면은 되겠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거를 임장도 갔다 왔고, 어, 오늘 법원에서 잠깐 좀 분위기를 봤어요. 어, 그래서 짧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아마 영상이 임장을 좀 더 위주로 아마 영상이 갈 거고요. 어, 임장 그리고 경매 결과 나오는 걸 리뷰 짧게 해보고 아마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laughs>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어, 리뉴얼이라는 게 단기간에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단기간에 되는 건 아니고 제가 어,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어, 조금씩 조금씩 어, 업그레이드를 해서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바뀐 것도 없네 라고 <laughs> 생각하실 수 있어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좀 양해 부탁드리고 어, 저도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이상이고요. 어, 혹시나 그리고 아 제가 오늘 아마 올라갈 겁니다. 그 네이버 카페 어, 맞춤경매 오픈을 했어요. 오픈을 했으니까 어, 카페에서 뭐 간단한 거 같은 거 뭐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 달아도 되고요. 거기에서 하나의 어떤 소통 창구로 이제 오픈을 했으니까 아마 보시면 약간 보완해야 될 부분도 있을 겁니다. 어, 보시면서 어, 질문도 남겨주시고 또 이제 멤버십 관련된 것도 안내도 있으니까 그것도 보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